안녕하십니까, 별쏘다 중고차 채널의 샛별팀장입니다. 차는 바꾸고 싶지만 금액적인 부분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죠. 잘 관리된 중고차는 가격적인 부분에 큰 매력이 있으니 합리적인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 이천십칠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외관이 아주 훌륭합니다. 실내를 보면은 놀라실 만큼 신차급으로 더욱 깨끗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차량 준비를 하면서 실내에 뭐 정말 닦는 것 말고는 할 게 없더라고요. 아, 이거 파이다. <laughs> 제가 이 차량을 준비를 하면서 실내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중고차를 신차와 비교는 할 순 없지만 이 차량만큼은 신차와 비교해도 무색할 만큼 정말 깨끗했습니다. 이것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미션, 조향장치, 미세 누유 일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만약에 운행을 하시다가 어, 누유라든지 엔진, 미션 쪽에 불편함이 발생하더라도 보험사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임을 안내드립니다. 디자인도 멋지고 승차감이 좋은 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경상도 사나이 별쏘다님의 상세하고 세부적인 차량 옵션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채널 고정하시고 다 같이 고고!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경상도 사나이 별쏘다입니다. 제가 오프닝 멘트부터 이렇게 신이 나 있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정말 이번 차량은 영상 보시다시피 외관 바디, 실내 상태, 차량 컨디션 모두 다 만족도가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차량을 공급하는 별쏘다입니다. 먼저 에스케이카 시세 보시겠습니다. 자, 에스케이카 시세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아니고 제네시스 지팔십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세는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왕성하고 그것도 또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차량인데 제네시스dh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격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보통 시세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만 원 하는 제네시스 g 팔십 모델을 저 별쏘다 강력하고 강력하게 이천팔십팔만 원에 공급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오픈 시켜놨으니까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외관 바디는 타이어 상태도 네 짝 모두 다 신품급 타이어로 교환이 완료된 상태에다가 유브이 광택까지 낸 상태라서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청결도는 A급입니다. 신차하고 비교해 보셔도 절대적으로 후회하지 않고 절대적으로 뒤처지지 않는 그런 중고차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중고차를 구매를 한다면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말에 저도 공감합니다. 제네시스 지팔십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주간 테일램프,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외관 옵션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의 큰 장점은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에다가 소모품 관리까지도 완전하게 온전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적극적으로 시운전을 크게 추천해드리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보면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깨끗하고 청결도가 아주 아주 높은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두말할 거 없습니다. 신차급하고 비교하셔도 됩니다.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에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walk-in 스위치, 뒷좌석 후면 컨트롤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인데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썬팅은 프리미엄 썬팅에 이중 접합 유리에 실내 공간도 너무너무 넉넉하고 실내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는 카센터 사장님과 잘 아시는 자동차 명장과 같이 오셔가지고 시운전 해보시고 리포트 들어보시고 확인 다 해보셔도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두말할 거 없습니다. 이 차량 반드시 영상 나가자마자 구매가 확정될 수밖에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더더욱 적극적으로 발빠른 판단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세부적인 옵션 조금 더 설명해 드리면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auto window, auto light, trip 컴퓨터, 메모리 시트, 핸들 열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프리미엄급의 옵션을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옵션은 추가할 필요성까지 없는 옵션이라서 마음에 쏙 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차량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내용만 많이 담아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옵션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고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거기다가 통풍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전방 감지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옵션으로 따졌을 때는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차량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매해야 할 이유가 하나, 둘, 셋, 넷 너무나도 많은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딱 맞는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를 구매를 원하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 제네시스dh 가격으로 지팔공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연식이 좋고 조금이라도 신형 모델을 구매를 하시는 이유만으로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차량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최초 등록하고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제네시스 지팔공 이륜구동 럭셔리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차량 컨디션은 특 A급에다가 신차와 비교하셔도 됩니다. 그런 차량을 저 별쏘다 이천팔십팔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제네시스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지팔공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저 별쏘다가 정성이 많이 들어갔고 저 별쏘다가 반드시 자랑하고 싶은 차량에다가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한 차량을 이천팔십팔만 원 구매하십시오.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같은 모델이라도 어디서 구매하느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게 중고차 시장입니다. 여러분, 믿고 진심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에서 중고차를 구매하신다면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안녕.